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짧게 하는데 오늘 약간 길 수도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확대 당직자 회의를 제가 취임한 이후 처음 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앞으로 이런 확대 당직자 회의를 우리가 정해진 대로 실제로 열고 많은 의견을 듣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 여당이 위기라는 점에 동의하지 않는 분들이 계신가요? 위기를 극복하면 기회가 올 것이다 라는 점에 동의하지 않는 분들이 계신가요? 위기를 극복하려면 민심을 따르고 대변해야 한다는 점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 분들이 계신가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의 범죄 혐의에 대한 재판 결과들이 11월 15일부터 나오죠. 더불어민주당이 집권하면 안 될 거라는 점, 많은 국민들께서 점점 더 실감하시게 될 겁니다. 그때부터 더 그렇겠죠? 반대로 더불어민주당은 그 상황에서 더 폭주하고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방식으로 더욱 더 민심에 반하는 행동을 할 겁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겠습니까? 김건희 여사 관련 국민들의 요구를 해소한 상태여야만 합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김 여사 관련 이슈들이 모든 국민들이 모이면 얘기하는 불만의 1순위라면 마치 오멜라스를 떠나듯이 더불어민주당을 떠나는 민심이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 당의 전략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불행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고 국민의 삶을 나아지게 하려는 선의를 가진 정치 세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으려면 지금 변화하고 쇄신해야 합니다. 우리는 특별감찰관 추천 절차를 진행하겠다고 국민들께 여러 번 약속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북한의 인권재단 이사 추천 해 주십시오. 그걸 안 하는 건 북한 인권의 수준에 더불어민주당이 만족하고 있다는 것밖에 안 됩니다. 꼭 추천해 주십시오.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특별감찰관 추천에 북한 인권재단 이사 추천이 전제 조건이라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는 국민들의 공감을 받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민주당의 북한 인권재단 이사 추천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결국 관철시킬 겁니다. 그러나 특별감찰관의 추천 절차를 그 이후로 미루지는 않겠습니다. 이건 민주당과의 약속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과의 약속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대통령께도 제가 면담 과정에서 특별감찰관의 추천 절차를 실질적으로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 과제가 의료 상황에 대한 국민 불안의 해소입니다. 어제 주요 의료계 단체에서 여야 의정협의체 참여를 결정했습니다. 여러 가지 반발을 감수하고 결정한 것이고 국민 건강에 대한 우선적 고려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그동안에 얘기되던 것과 달리, 입장과 달리 뭐 그 정도로는 안 돼라는 식으로 폄훼하려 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국민의 건강이라는 절대적 가치에 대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집중하는 것이죠. 이 문제로는 정치적 유불리를 따지지 말고 어떻게든 해결의 물꼬를 트는 데 집중하자는 말씀을 민주당에 드립니다. 여야 의정협의체 말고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빨리 출범시킵시다. 저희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누구의 공과를 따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합시다. 여러분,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여야 의정협의체를 출발시킵시다. 금투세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감 이후에 결정한다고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심기경호를 위해서 대한민국 증시와 1,400만 투자자들이 고통받고 상처받아야 합니까? 일부러 불확실성을 키워서 대한민국의 증시와 1,400만 투자자들을 공격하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의 전략입니까?
나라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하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그러려고 정치하는 것 아닙니까? 오늘 원내대표님 등등 정책위장님 등등 우리 주요 당직을 맡은 분들과 정부의 장관들 그리고 소비자단체 등 민간 영역과 함께 민당정 회의를 했습니다. 김장철 물가 관련한 것이었죠. 모두 국감 시즌이니까 바쁘지만 저희가 그것을 오늘 한 이유는 우리에게는 국감이 바쁘고 중요한 일이지만 국민들께는 김장철의 채소 가격에 대한 걱정이 훨씬 더 중요하고 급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노력을 더 해나가겠습니다. 어떻게든 김장철의 물가를 잡으려는 노력을 민당정 모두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치고 나가고 해결해야 될 민생 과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대선이 임박했고 북한은 전쟁에 나섰습니다. 북한의 전쟁 파병 소식과 미국 대선 등 급변하는 정세에 대응하려면 우리 정부 여당의 무게중심이 잡혀 있어야 하고, 그러려면 민심의 신뢰를 받아야 하고, 그러려면 쇄신해야 합니다. 공포는 반응이고 용기는 결심입니다. 변화와 쇄신을 결심합시다. 그래야 정부 여당이 삽니다. 무엇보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지금 우리가 변화하고 쇄신하지 못하면 민주당 정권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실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